안녕하세요. 알아두면 꼭 필요한 정보 꼭필티비입니다. 휴지를 다 쓰고 남은 종이심을 버리지 말고 지금 소개하는 방법으로 문구 등을 정리해 보십시오. 이것 하나로 여러분의 흐트러진 책상이 확 달라질 것입니다. 책상 위에 보통 이런 연필꽂이 하나쯤은 다 있으시죠. 하지만 필기구가 정리되지 않고 뒤섞여 매번 뭘 하나 찾으려면 한참을 뒤적거려야 합니다. 이제는 무심코 버렸던 휴지심을 연필꽂이에 넣어 종류별로 필기구를 분류해 보십시오. 순식간에 연필꽂이가 깔끔하게 정리될 것입니다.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많은 집은 가끔 집 정리를 하다 보면 서랍마다 쓰다만 필기구가 잔뜩 쌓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눈에 보이지 않아 또 사게 되고, 그러다 보면 다 쓰지도 않은 같은 종류의 필기구가 여러 개 됩니다. 이런 빈 박스에 휴지심을 넣어 정리해 보십시오. 이렇게 많은 것도 휴지심 몇 개 정도면 다 정리됩니다. 박스를 꾸미고 싶으면 쓰다만 짜투리 시트지나 포장지를 이용하면 멋진 연필통으로 변신됩니다. 저는 쓰다 남은 시트지를 발라보겠습니다. 멋진 연필꽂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전 덕대만 느낌입니다. 필기구를 종류별로 나누어 이렇게 정리해 보십시오. 깔끔하게 종류별로 한눈에 보이는 게 잘 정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긴 자들은 세워두어도 꽂아두어도 쉽게 넘어지고 눕혀두면 삐져나와 정리가 힘듭니다. 하지만 휴지 종이심 하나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먼저 휴지심을 이렇게 조금 눌러줍니다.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책상 다리에 붙여주면 끝! 긴 자들을 넣어 보겠습니다. 책상 다리의 폭에 자가 딱 맞아 걸리적거리지 않고 필요할 때 앉아서 바로 뽑았으면 되니 정말 편리합니다. 요즘 전기 제품들은 필요 이상으로 선이 길게 나와 서로 엉키고 정리정돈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휴지 종이심 하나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종이심 입구 쪽을 가위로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안쪽을 사각 홍구멍이 되게 잘라냅니다. 반대쪽 입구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잘라줍니다. 양쪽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리해야 할 선을 휴지 종이심 폭 정도로 접어줍니다. 한쪽은 여기에 끼우고 다른 쪽도 홈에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긴 선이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일부러 빼지 않는 이상 쉽게 선이 빠지지 않습니다.
에이포 정도 사이즈의 종이는 책꽂이에 넣어두면 되지만 팔 절, 사 절처럼 큰 도화지나 브로마이드 등은 펼쳐서 보관이 힘들어 보통 말아서 보관하게 됩니다. 이때 고무밴드보다 안정감 있게 휴지 종이심으로 이렇게 보관해 보십시오. 또 내용물의 이름을 적어서 보관하면 찾을 때 일일이 펼쳐보지 않아도 되어 편리합니다. 우리는 비닐봉투를 재사용하기 위해 이처럼 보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휴지 종이심 하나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휴지 종이심을 이렇게 일 센티미터 폭으로 잘라줍니다. 이처럼 비닐봉투를 접어서 종이링에 넣어주면 구분하기도 쉽고 보기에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쓰다 남은 휴지 종이심을 이용해 다양한 정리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필요 없어 무심코 버리던 물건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면 이렇듯 다양한 편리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알아두면 꼭 필요한 정보 꼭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